60세 이후 콜라겐 절대 속지 마세요. 여러분, 60세가 넘으면 다들 이런 말 한 번쯤 듣습니다. 피부는 처지는 게 당연하다. 머리카락은 가늘어질 수밖에 없다. 손톱 약해지는 건 나이 탓이다. 그래서 다들 콜라겐 가루, 비싼 크림, 하루에 몇만 원씩 쓰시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돈은 쓰는데 얼굴도 손도 자신감도 조금씩 사라지는 느낌. 오늘 영상에서 그 이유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아주 큰 착각을 하나 하고 계십니다. 콜라겐을 먹으면 콜라겐이 생긴다. 하지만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콜라겐 가루가 효과 없는지, 60세 이후 콜라겐이 왜 무너지는지, 그리고 진짜 핵심 한 가지, 이걸 딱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하나만 체크해 보세요. 상처가 예전보다 늦게 낫는다. 피부가 쉽게 건조해진다. 손톱이 잘 갈라진다. 얼굴 탄력이 줄었다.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건 나이 탓이 아니라 원인이 분명한 신호입니다. 콜라겐은 미용 성분이 아닙니다. 콜라겐은 피부, 관절, 혈관, 상처 회복, 우리 몸을 지탱하는 골조입니다. 문제는 60세 이후부터 이 골조가 조용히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일 때는 이미 꽤 진행된 상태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단백질이니까 도움이 되겠지? 하지만 역사적으로도 이건 틀린 생각이었습니다. 옛날 선원들 아시죠? 고기와 빵은 충분히 먹었는데 몸이 망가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콜라겐을 완성시키는 조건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콜라겐은 그냥 먹는다고 완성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콜라겐을 만드는데 절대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비타민C. 비타민C는 콜라겐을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없으면 콜라겐은 만들어지다 말고 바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콜라겐 가루만 먹어서는 아무 변화가 없는 겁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 연구에서 고령자 4,000명 대상 비타민C 섭취가 높은 그룹을 추적해보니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주름 감소, 피부 수분 증가, 탄력 유지, 생활습관, 햇빛 다 제외해도 차이가 확실했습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과일. 하지만 아무 과일이나 아닙니다. 키위, 파파야, 씨 있는 포도, 매실, 귤, 유자. 하루 2번에서 3번. 작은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이게 진짜 몸이 알아보는 콜라겐 캡슐입니다. 여기에 이것만 더해보세요. 참깨, 콩, 팥, 렌틸콩. 이 음식들은 콜라겐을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고기보다 부담 없고 시니어에게 훨씬 좋습니다. 시니어분들 단백질 이미 충분히 드시고 계신 경우 많습니다. 문제는 양이 아니라 조합입니다. 생선, 달걀, 소량의 고기, 여기에 비타민C만 있으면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즉각적인 도움 하나, 알로에 베라 젤. 영양을 대신하진 않지만 피부 진정에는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래 건강하게 나이 드신 분들의 공통점은 대단한 비법이 아닙니다. 과일 한 그릇, 씨앗 한 줌, 몸을 아끼는 작은 습관. 이게 10년 후 얼굴과 몸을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꼭 보세요. 시니어 건강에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